얼마 전에 원식형 핸드폰을 용접하려다 실패했는데요. 그래서 같이사는형 핸드폰으로 레진아트 해보겠습니다. 원식형 핸드폰 레진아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나 김원식 십 년 뒤에 대한민국을 뒤흔들 거야. 나 김원식 십 년 뒤에 대한민국을 뒤흔들 거야. 가자. 나 김원식 십 년 뒤에 대한민국을 뒤흔들 거야. 가자.
불꽃 어리둥절 원식.
아. 이거 뭐야? 이거 괜찮은 거지? 아 개새끼야, 이거 진짜 장난치지 말고. 이거 뜨거워. 야, 내 핸드폰 너무 뜨거운데 지금? 야! 너 이거 알고 한 거야 제대로? 제대로 검색해봤어? 이렇게 해도 고장 나는지 안 나는지? 아니.
너 핸드폰 고장나면 진짜 뒤질 줄 알아. 새거 이번에 진짜 사네. 폴드로. 이번에 새로 나온 폴드로 사네. 고장났으면. 아, 조다야, 너 이거 안 알아봤지? 내 핸드폰 이거 진짜면 이거 좆됐어.
네, 잘해봐.
잘해봐. 아니야, 이거 진짜 안 돼. 이거 좆됐어.
형이 열심히 안 했네.
톱이 어느 순간 안 들어가.
형 핸드폰 긁은 거 아니야?
아, 씨발, 설마? 나 핸드폰 긁고 있었나?
잘 좀 해봐. 힘차게. 군대 다시 간다고 생각하고.
아, 이거 씨발 말해. 이거 내 핸드폰 맞아 아니야?
뭔 소리야?
내 핸드폰이야?
형 핸드폰이지 그럼.
아니, 그냥 여기서 촬영 끝내자. 내 새거 샀어? 아니면 내 진짜 폰을 가져오던지 둘 중 하나로 해.
알았어. 진짜 폰 가져올게.
그치, 씨발 말이 안 되지. 이거 내 핸드폰 존나 맛 가는데 이러면. 아, 야, 미친 새끼야.
나도 당연히. 둘 중에 하나는 형 핸드폰이거든?
이것도 고장난다니까 병신아. 나와, 오한마로 하게. 어? 이걸로 네 대가리 내려치기 전에 빨리 나와.
아니, 꺼내줘 그거.
어, 이거 진짜 내 건데?
잠깐만. 그 표정이 좋아서. 그 카리스마 미녀.
와, 다행히 가짜였습니다.
그렇다면? 슬픈 부분 깔아줘 현덕아. 귀멸의 칼날 슬픈 부분.
갤럭시 폴드 가져와. 뭐 새거 사놨으니까 이지랄 했을 거 아니야.
내가 왜?
아, 말장난 족같은 거 그만하고 씨발 새끼야.
아, 진짜 미안해. 형, 아니, 아니 진짜 형. 잠깐만. 진짜 놀라운 사실 알려줄까?
뭔데? 어, 뭐야? <laughs> 어, 뭐야? 가져와 빨리.
어?
새거 가져와. <laughs> 어, 씨발 최현우 마술 같았어. 언제부터 있었어?
마지크.
야, 진짜 똑같다.
잘자 형.
나 봐봐.
어? 뭐야?
신호부. 어, 이거 뜨거워. 야, 내 핸드폰 너무 뜨거운데 지금?